선을 넘는 순간 수익이 시작됩니다. 선넘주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한 가지 흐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 뉴스가 아니라 AI 산업과 재생에너지 산업이 하나로 묶이는 전환점입니다. 핵심 키워드 세 가지, 블랙록, 오픈AI, 엔비디아, 이 세 글로벌 자본이 동시에 한국을 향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바로 AI 전력 인프라와 해상풍력 투자, 즉 유니슨이 중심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핵심 뉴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한국의 해상풍력과 인공지능 인프라에 약 이십조 원 규모 투자를 추진합니다. 이 투자는 블랙록의 자회사 뷰나그룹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해상풍력, 전력망, AI 데이터센터를 하나로 잇는 에너지 고속도로 프로젝트입니다. 정부는 이번 투자를 단순한 재생에너지 자금이 아니라 AI, 디지털 전환까지 연결하는 AI 수도 대한민국의 전력 기반 프로젝트로 규정을 했습니다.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은 이번 투자가 해상풍력 보급 가속화와 AI 인프라 경쟁력 강화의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요 투자처는 태양 오백 메가와트 해상풍력, 욕지 삼백팔십 메가와트 프로젝트, 그리고 AI 데이터센터형 재생에너지 전력망 구축 사업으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블랙록만의 뉴스는 사실 아니고요. 최근 한스경제 단독 기사에 따르면 블랙록, 오픈AI, 엔비디아 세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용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한국에 우선 공급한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클라우드, 엘지와 함께 주권형 AI 생태계를 구축 중입니다. 이 지피유를 돌릴 전력 인프라가 바로 블랙록이 투자하는 재생에너지 해상풍력 네트워크인데요. 즉 엔비디아가 연산 엔진을 제공을 하고 블랙록이 전력 인프라를 깔고 오픈에이아이가 기술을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이 세 회사의 협력은 단순한 기업 동맹이 아니라 한국이 아시아 AI 수도로 도약하기 위한 패키지형 국가 프로젝트로 작동을 합니다. 정부, 대기업, 글로벌 자본이 맞물린 초국가적 AI 생태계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AI 산업의 최대 문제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전력의 싸움이다. 전력이 가장 문제이다라는 이야기 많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반도체 공장보다 전기를 더 많이 쓰고요. 따라서 전력 자립이 확보가 안 되면 AI 성장도 멈춘다라는 게 포인트고, 이 점에서 블랙록의 재생에너지 투자는 단순한 이에스지가 아니라 AI 인프라 보안망입니다. 여기에 한국의 제조 경쟁력이 결합까지 되는데요. 정부가 추진 중인 피지컬AI, 즉 제조와 에이아이의 결합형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블랙록 지피유 이십육만 장 공급은 한국이 반도체, 자동차, 로봇, 에너지까지 연결하는 하이브리드 AI 국가 모델을 완성시키는 퍼즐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풍력타워, 터빈, 발전기까지 까지 공급할 수 있는 기업, 즉 유니슨 같은 실물 제조 기반 기업이 새롭게 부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유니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유니슨은 국내 발전, 풍력 발전의 일 세대 기업입니다. 칠백오십 기가와트시 사 점 오 메가와트급 발전 시스템, 풍력타워, 유지보수까지 완전한 value chain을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주가는 천사백 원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은 천사백팔십 원까지 고가를 좀 형성을 했고 거래량이 급증하는 구간에 놓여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네, 일단 어, 블랙록의 해상풍력 투자와 엔비디아 AI 인프라 공급이 동시에 진행되는 이 구간은 AI 플러스 전력 융합 테마의 실질적 일 번 타자로 유니슨 작용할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단기로 일단 오늘 이 시세 흐름이 내일 그리고 단기적으로 탄력도를 만들어 간다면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천칠백 원 가격 라인대까지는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때가 유월 십팔 일 기준으로 해서 천칠백 원대 돌파를 잘 했기 때문에 일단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 사이를 돌파를 잘 해주는지의 여부가 가장 좀 중요하고, 여기서 상단인 천칠백 원을 돌파를 해주면 우리가 다시 한번 추가적인 upside를 통해서 천구백 원 가격까지 재도전을 해볼 수가 있고, 또 뭐 그 이후에는 이천삼백 원까지 갔던 주가 흐름이기 때문에 추가 탄력도 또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중기적인 구간에서는 정부 사업과 실제 프로젝트 착공 시점이 맞물릴 때 추가 확장에 대한 여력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 구간에서는 정책, 자금 흐름이 구체화되는 눌림 매수 전략이 가장 적합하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이 아닌 이미 많이 상승이 좀 나온 구간으로 진입을 하면 그때는 특히 눌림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글로벌 AI 전쟁을 보면 단순히 기술만 잘해야 되는 기술 싸움이 아니라 전력, 전기의 싸움입니다. 에이아이가 전기를 삼키고 블랙록이 그 전기를 풍력으로 공급을 하고 엔비디아가 연산 능력을 제공하고 오픈에이아이가 그 위에 생태계를 세우는 부분이죠. 이 세 축이 모이는 한가운데 한국형 AI 수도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조에 현실적 수혜주 여러 종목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유니슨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한 줄 요약입니다. 에이아이가 전기를 삼키는 시대, 유니슨이 그 전력을 만듭니다. 뉴스 속 핵심 테마부터 실전 종목까지 오늘도 탈탈 털어드렸습니다. 종목 탈탈, 뉴스에서 종목으로, 종목에서 수익으로 선을 넘는 순간 수익이 시작됩니다. 여기는 선넘주입니다.